여러분 혹시 요즘 젠이란 말 많이 듣지 않으시나요? 젠 인테리어, 젠 감성, 젠 모드. 하지만 정작 젠이 무엇인지 아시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가수 제니의 노래 젠에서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에너지 그 자체야. 무엇에도 휘둘리지 않는 내면의 중심, 이 시대를 사는 우리가 정말로 원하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은 조용히 물어보겠습니다. 젠, 그래서 그게 뭔데요? 젠은 일본식 발음입니다. 한자론 선이죠. 인도의 디아나, 깊은 명상이 중국으로 넘어와 찬, 그리고 일본에서는 젠이라는 이름을 얻습니다. 그 본질은 뭔가를 배우고 채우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덜어내는 거죠. 잡념과 번뇌, 내가 이렇게 해야 돼 하는 고정관념까지. 선불교는 말합니다. 깨달음은 어디 멀리 있는 게 아니라 이미 그대 안에 있다. 이것은 불성이라 부릅니다. 거울에 먼지가 끼었을 뿐 그 본디 맑고 투명한 빛은 늘 그 자리에 있죠. 젠은 그 먼지를 하나하나 털어내고 다시 맑은 자기 자신을 마주하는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길을 걷기 시작할 수 있을까요? 수행의 전통은 다양합니다. 가부좌를 틀고 앉아 들숨과 날숨을 지켜보는 좌선, 경전을 옮겨 적으며 마음을 정리하는 사경. 하지만 선은 그것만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릇을 씻는 일, 바닥을 쓸고 밥을 짓는 일, 지금 내가 하는 일에 깨어있는 것, 그 자체가 젠의 수행이 될 수 있습니다. 생각을 없애는 게 아니라 생각에 휘둘리지 않는 상태, 지금 여기 깨어있는 상태, 그게 바로 mindfulness이고 선이 우리에게 말하는 삶의 태도입니다. 젠은 철학을 넘어 문화의 결로 스며듭니다. 예를 들어 일본에서는 조용히 차를 달이는 다도, 활을 쏘기 전에 마음을 다스리는 궁도, 돌과 이끼로 조성된 선정원 등은 모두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려는 젠적 태도가 반영된 문화입니다. 이러한 양상은 젠이 단지 사상의 흐름을 넘어서 생활의 태도와 미의식까지 스며들었음을 보여줍니다. 단순함, 절제, 고요함. 그 안에서 일상의 반복도 수행이 되고 정적인 풍경 안에 깊은 몰입이 자리합니다. 우리는 이 문화를 단순히 일본의 미학으로만 좁혀보기보다는 동아시아 전역에서 다양하게 꽃피운 하나의 문화적인 표현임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도 예외는 아닙니다. 산사의 예불과 발우공양, 템플스테이, 조용한 차방, 그리고 북촌의 한옥마을에서 느끼는 고요함까지 우리는 일상 속에서 젠의 태도를 접하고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약 1200년 전 도의국사라는 스님이 처음으로 선불교의 씨앗을 뿌렸습니다. 한국의 젠 전통은 조용히 눈을 감고 앉아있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생각을 닫고 삶 속에서 그것을 실천하는 것, 좌선뿐만 아니라 경전을 읽고 기도를 올리고 실제 삶에서 자비를 행하는 것까지 깨달음은 머리로만 얻는 게 아니라 몸과 마음 모두로 살아내는 것이라는 철학. 어쩌면 지금 우리가 말하는 젠 문화와 가장 가까운 실천 방식이 이미 그때부터 시작된 셈이죠.
지금 시대는 바쁩니다. 언제나 연결돼 있고 끊임없이 비교하죠. 항상 접속된 인간, 성과 중심의 자기가 되어버린 우리는 끊임없이 자신을 브랜드화하고 최적화해야 합니다. 서울대 병원 연구에 따르면 템플스테이를 경험한 사람들의 뇌는 default mode network의 연결성이 높아졌고, 이는 더 깊은 회복과 창의성, 자아인식 등을 돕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 Zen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집중력을 높이는 현대적 웰빙 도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한 가지 주의점이 있습니다. Zen은 단순한 심리 기술이 아닙니다. 개인적인 성취나 감정 조절의 수단으로만 소비될 때 그 본래의 정신, 불이와 무아, 그리고 자기 초월은 흐려질 수 있습니다. Zen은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살까가 아니라 지금 이대로의 나와 마주할 수 있는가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그 질문은 우리 시대에도 유효합니다. 사회학자 지그문트 바우만은 지금의 시대를 액체 근대라고 말했습니다. 모든 것이 빠르게 변하고 관계와 감정, 정체성조차 흐르고 흩어진 시대. 모든 것은 되기만 있을 뿐 있음은 사라진 시대입니다. Zen은 그런 흐름 속에서 잠시 멈추는 법, 조용히 머무는 자리를 만들어줍니다. 그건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다시 만나는 연습, 그리고 되어야만 하는 나가 아니라 이미 존재하는 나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Zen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습니다. 특정 종교나 신념, 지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사회적 지위도, 학력이나 성공 여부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당신 안에 있는 본래의 빛을 잠시라도 들여다볼 용기만 있으면 됩니다. 이것이 Zen의 민주성이고 열린 수행의 미덕입니다. 화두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불교 용어인데요. 직역하면 말의 머리, 즉 질문이 시작되는 자리란 뜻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질문은 정답을 찾으라고 던지는 게 아닙니다. Zen에서는 이런 질문을 합니다. 부처님에게도 마음이 있는가? 당신이 태어나기 전 당신은 누구였을까? 처음 들으면 말장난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이 질문의 목적은 생각을 자극하는 데 있는 게 아니라 생각을 멈추게 만드는 데 있습니다. 우리가 자꾸 머리로 이해하려 할수록 질문은 점점 미끄러지고 결국 멈춰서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멈춤 속에서 비로소 자기 자신과 마주하는 순간이 찾아오는 겁니다. Zen은 이성을 통해 쌓는 학문이 아니라 사고와 습관에서 벗어나 진짜 나를 맞이하는 길입니다. 우리는 늘 설명하고 해석하고 분리하려 하죠. 하지만 Zen은 그 모든 프레임을 잠시 멈추고 그 안에 가려졌던 우리의 불성을 마주하게 합니다. 깨닫는다는 건 어떤 특별한 상태가 되는 게 아니라 더 이상 갈 데가 없을 때 지금 이 자리에 그냥 머무는 순간이 찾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화두는 사유의 끝에서 묻습니다. 더 이상 답이 아닌 존재 자체로. Zen은 그렇게 사유를 넘어서 존재의 깊이로 이끕니다. Zen의 가르침은 손가락일 뿐입니다. 우리가 봐야 할 건 그 손가락이 가리키는 달이죠. 그 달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늘 함께 있었고 지금 이 순간에도 함께 빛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문화에 매료되어 분재의 깊은 매력을 느꼈고 그 길을 따라 여기까지 왔습니다. 분재는 저에게 달을 향해 손을 뻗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어떤 방식으로 그 달을 바라보고 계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t is like a finger pointing away to the moon. Don't concentrate on the finger or you will miss all that heavenly glory. Do you understand?